5.18 민주화운동을 진압했던 계엄군들이 국립현충원에 안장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송갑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국가보훈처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5.18 계엄군 가운데 73명이 국가유공자로 지정됐고 56명은 심의 절차조차 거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책임자급인 소령 5명을 포함해 5.18 계엄군 사망자 대부분이 국립현충원에 안장됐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에 대해 송갑석 의원은 가해자와 피해자가 함께 국립묘지에 묻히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며 5.18 민주화운동과 희생자들에 대한 심각한 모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지난 1997년 대법원이 계엄군의 진압을 국헌문란으로 규정했다면서 계엄군의 국가유공자 지정은 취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